반갑습니다. 예, 국민의당 원내대표를 맡고 있는 예, 주승용 의원입니다. 예, 제가 이거에 초청받기까지는 예, 오늘 한국사진작가협회 예, 이사장님 이취임식에 예, 정치인들이 많이 오신다고 해서 제가 왔습니다마는 와서 보니까 정치인은 저 혼자인 것 같습니다. 예, 남는 것은 사진뿐이 없으니까 사진 좀 잘 찍어 주십시오. 예, 제가 지금 국회에서 긴급 현안 질문이 지금 이 시간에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가겠다고 약속을 해가지고 왔습니다. 맞습니까? 오월 구일 날 대통령 선거가 있으니까 그때, 아, 그때 국민의당 원내대표만 우리 사진작가 협회 이사장 취임식에 왔더라 라는 것을 좀 꼭 좀 기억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예. 그리고 와서 보니까 우리 화철경 예총 회장님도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우리 정홍택 이사장님, 또 우리 국악협회 홍성덕 이사장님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그리고 오늘 조건수 어, 회장님, 이사장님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그동안 막중한 책임을 다해서 우리 사진작가협회를 이끌어 오신 우리 양재현 이사장님, 직전 이사장님 수고 대단히 많이 하셨습니다. 예, 아까 말씀드리니까 사진작가 회원이 전국에 일만여 회원, 예, 그 가족까지 하면 한 사만, 또 아까 백만 명이라고 말씀하시던데 정치인들은 그런 숫자를 이렇게 불러주면 귀가 솔깃합니다. 예, 그래서 예, 예, 좀 많이 좀 예쁘게 봐주시고, 우리 국민의당은 일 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예, 신생 정당이고, 어, 합니다. 저는 반드시 이번 오월 구일 날은 국민의당이 집권할 것이다 라는 예감이 듭니다. 근데 여기 사진작가 협회에서 힘을 실어주신다면 반드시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예, 저희들은 집권하면 블랙리스트를 작성하지 않겠습니다. 예, 그래서 정말 지원만 해드리고 간섭하지 않는 그런 예술단체, 예술, 문화예술단체를 이끌어 나가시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말씀드리면 정치인이 하는 말 항시 그렇지 뭐 이렇게 말씀하시겠습니다. 정치인하고 공무원의 다른 점이 있습니다. 예, 일을 보러 가서 공무원을 만나면 공무원은 하는 말이 오늘은 안 됩니다. 이게 공무원들의 특징입니다. 예, 근데 정치인을 만나면 내일은 됩니다 라고 하는 것이 정치인들의 특색이라고 합니다. 저희들은 내일은 되게끔 꼭 해드리겠습니다. 예, 저도 뭐 제가 사진에 대해서 어, 전문 지식은 없습니다만은 어, 남는 것은 사진뿐이 없다 이런 말도 많이 있고, 저도 국회의원 하기 전에는 시장군수를 쭉 하다 보니까 제 서재에 가면 앨범이 거의 한 백여 권 있습니다. 시장 때, 군수 때, 국회의원 때 정치인들도 사진을 많이 찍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남는 것은 씨디에 꽂아놔도 보지도 않고 사실 사진으로만 이렇게 보는데, 요즘은 사진기를 전부 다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사진기를 하나씩 들고 다니기 때문에 뭐 일, 우리 생활에 가장 가까이 있는 것이 이런 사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정말 여러분들 볼 때마다 부럽고 또 제 주변에 사진 작가 활동을 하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에, 건강을 위해서도 어쨌든 이 사진 작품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밤을 꼬박 새어가면서 어, 이렇게 활동하시는 걸 보고 참 예술가의 어떤 그런 혼을 담는 정신을 항시 느끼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십일 세기는 문화의 시대라고 합니다. 문화예술에 적극 어, 지원을 해드려야 되지 않겠나 생각하고, 정치인들이 이런 데 와가지고 어, 예술인들의 이렇게 목소리를 듣고 그것을 정책에 반영하는 역할, 그리고 이런 소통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 저희들이 이, 이걸 읽으려고 다, 다 써갖고 왔는데 지금 읽지는 않고 시간은 다 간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작년에는 그 제삼십삼 회 국제사진예술연맹 한국총회 유치를 해가지고 우리 한국 또 위상도 많이 올렸다고 들었습니다. 예, 우리 조건수 이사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양재헌 이사장 직전 이사장님 때보다도 훨씬 더 화합되고 단합되고 사진작가 협회가 더욱더 발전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축하드리면서.
안녕하십니까.
정홍택 이사장님.
정홍택입니다. 예, 어차피 예의가 어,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사진, 저도 사진 좀 하거든요. 사진하는 사람들 예의 차릴 것 없이 저한테 사전에 축사해달라는 말 전혀 없었어요. 갑자기 하라고 그러니까 지금 생각이 나는 게 있는데 어, 저는 말이죠. 이 미리 해달라고 그러면 잘 못합니다. 이 갑자기 시킬수록 잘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제가 조건수 회장이 이사장께서 잘 아시고 그런 것 같습니다. 저는 뭐라고 있냐면 저작권협회 그 회장은 이사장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전부 저작권 권리자들입니다. 대단한 분들이에요. 사진 찍었잖아요. 찍느라고 고생 열심히 하고 다니지 않습니까? 국회의원 주 의원님도 마찬가지예요. 저작권 권리자십니다. 연설문 하나가 전부 다 저작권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찍어놓은 결과물 사진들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죠? 제일 많은 분이 얼마 정도 가지고 계시죠? 대충?
지금 뭐 저 스마트폰으로 찍는 거 말고 한 옛날 필름은 삼만 카트. 그럼 한 분에 삼만 카트씩 해서 다 계시면 전국에 한 백만 명이 얼마가 되는 겁니까, 사진이? 이 사진들에 대한 저작권이요, 굉장히 앞으로 큽니다. 그걸
전에 소개받은 한국예총회장 하철경입니다. 제이십팔 대 한국사진작가협회 이사장으로 취임하시는 우리 조건수 이사장님과 또 여러 부회장님, 또 감사님, 임원들께 백삼십만 우리 예수님과 같이 진심으로 축하해 마지 않습니다. 특히나 오늘 조금 전에 우리 이 국민당 주승용 원내대표께서 말씀했습니다마는 정말로 눈코 뜰 사이 없이 바쁩니다. 탄핵 이후에 또 대, 대선도 있고 여러 가지 일정이 있는데 이 자리를 빛내주셔서 더욱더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또한 우리 양재현 전 이사장님과 또 홍성덕 국악협회 이사장님, 또 정홍택 이사장님, 우리 조건수 이사장님을 비롯한 수석, 아, 수석, 아니, 여러 부이사장님, 또 백영완 고모님을 비롯한 또 여러 정경회장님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에, 이번까지 삼 년 동안 양재현 이사장님과 집행부의 일을 많이 했습니다만 제가 한 세 가지 거론을 할까 합니다. 적자 사진협회를 흑자로 돌려놨고, 또한 피아프 국제 대회를 한국 유치해가지고 경주와 서울 유치해가지고 한국의 사진계를 세계적 위상을 올려 높였다라는 점. 그리고 이제 신바람 교육을 통해서 회원간의 상호 존중하고 또 협력하는, 단합하는 그런 계기를 만들었습니다. 양재현 이사장님과 집행부에 한번 박수 한번 보내주실까요? 오늘 취임하는 조건수 이사장님 저는 평소에 존경합니다. 제가 한때 여러 가지 도움도 받은 바가 있습니다만 제가 굳이 말씀 안 드려도 잘 아시겠죠. 조용하고 정말 인자하고 그런가 하면은 상당히 그 매사에 정말 지구력 일을 하시고, 대략 한 네 가지 정도 제가 소개를 하자면 한사의 공모전의 수상을 비롯한 각종 공모전의 심사와 운영을 역임했고, 또 인천시 문화상과 대한민국 예총의 예술문화상을 수상을 했고, 또 한국사진협회 이사를 역임한 바가 있습니다. 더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러한 연륜과 경륜을 가지고 앞으로 삼 년간 우리 사진협회를 많은 발전을 가져오리라고 확실합니다. 제가 우리 주승용 국민의당 대표님